남성들의 전유물로 여겨지는 분야에 역풍이 거셉니다. 목수도 그런 일 중 하나인데요. 건축 현장 또는 집 수리를 위해 목수에 도전하는 여성들이 늘고 있습니다. 목수를 꿈꾸는 여성들, 오옥순 국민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파주의 한 모형 집짓기 실습 현장. 남자들 사이에 여성 목수들이 눈에 띕니다.
좀 더 와. 좀 더 와. 여기까지. 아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스톱.
기계로 조심조심 잘라줍니다. 아래 합판 옮기는 것부터 가벽 세우는 작업까지 맏언니 감독 아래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됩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택한 목수의 길. 처음엔 힘들었지만 이젠 눈빛만 봐도 손발이 척척 맞습니다.
힘들어요, 사실은. 지금 또 힘들고 여자들이 하기에는 힘들기는 하지만은 그건 있어요. 회사 다닐 때는 그렇잖아요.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아, 퇴근 시간 다가오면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지? 아직 1시간 남았네. 아직 2시간을 시간이 됐네. 근데 이걸 하면 시간이 정말 잘 가요.
문틀을 만들고 문짝을 다는 작업. 문 위아래 연결 부분을 빠짐없이 못으로 고정해주고 문고리까지 꼼꼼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들 여성들이 직장을 그만두고 목수를 선택한 이유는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고 수입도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반 회사에 다니게 되면 정년퇴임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근데 기술직은 정년퇴임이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만큼 더 오래 일할 수도 있고.
건축을 할 때 중요한 수평 작업,
네, 평평하게 보이지만 어디는 높이 올라와 있고 어디는 낮게 내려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대로 벽을 세우면은 벽도 그 바닥에 맞춰서 기울어지게 돼 있거든요.
수평에서 디자인 마감재 처리까지. 요즘 건축은 섬세하고 정교함을 중요시하면서 여성 목수의 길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남자들이 많은 분야에서 여자로서 성공하고 싶고 그들보다 더 꼼꼼하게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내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남성 전유물로만 여겼던 목수일에 여성들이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실력을 인정받으면서 목수업계에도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일고 있습니다. 1년 전 문을 연 목수학교는 여성 목수 7명을 배출했는데요. 모두 현장에서 뛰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장점이라든지 나이 드신 분들의 장점, 차분함이라든지 또 꼼꼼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찾아내서 이걸 한번 부각시켜서 일을 한번 추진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힘보다는 기술과 섬세함이 더 요구되는 건축 현장에다 집수리와 꾸미는 수요까지 늘면서 목수에도 여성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오옥순입니다.